안녕하세요. 제일모빌 안성의 이종민입니다. 송도 컨벤시아에서 건축박람회가 3월 30일부터 4월 2일까지 열립니다. 3월 30일 목요일부터 4월 2일 일요일까지 열리는데요. 저희 이제 기존에 전시회에서 만나보지 못했던 이 시그니처죠. 이베코 아씨에 790R이 상반기 지금 마지막 10대 한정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아씨에 790R은 기함급, 그러니까 타사에서 보지 못하는 기함급의 풀 옵션임에 불구하고도 기본 차량 가격이 개소세 부가세 포함 1억 2,530만원, 거기에 이제 태양광 1200, 정우인산철 1200, 4채널 블랙박스 950만원 옵션이 있고요. 팝업 벙커를 선택하시면 250만원 옵션이 있지만 그래도 1억 3천 중반에 만날 수 있는 기함급, 축간 거리가 4350, 일반적으로 국내에 판매되는 모든 캠핑카, 그러니까 축간거리 3750이나 5100은 제일모빌에서만 취급하니까요. 대한민국에서 판매되는 모든 이베코 기함급은 4350 베이스, 지금 아씨에 790R 베이스로 판매가 됩니다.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또 파이팅 넘치는 고객 감동의 프로모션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가격적으로 뭐 아씨 에비뉴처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소소한 것 정성껏 준비했으니까 오시면 좋고요. 빠른 차량은 지금 촬영하고 눈에 보이시는 차량은 2주 이내 출고도 가능합니다. 화이트 컬러 6대와 지금 walnut 컬러 1대가 남아 있습니다. 원래 10대에서 시작됐는데 촬영하기 지난주 일요일에 2대가 계약이 돼서 옆에 있는 것도 지금 계약이 됐고 안에서 또 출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출고를 할 거고요. 아씨의 에비뉴 역시 짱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발판이 있고요. 그리고 요트 바닥 기본 적용해 드렸고, 정우인산철 1200A 하면 이렇게 배터리 매니저가 있고, 팝업 벙커를 선택하면 이렇게 팝업 벙커에도 온수 매트리스 자체에서 온수 난방이, 부동액 온수 난방이 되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팝업을 하시면 walk-through도 편하시고, 뒤보기 2인, 운전석 조수석에 2인, 그리고 뒤에 3점식 안전벨트가 또 적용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송도 컨벤시아에 오시면은 우리 아씨에에비뉴 715가 같이 비교 전시할 겁니다. 아씨에에비뉴 715도 오시면은 이태리 로베르 산토스, 그러니까 디자인명이 로베르 산토스인데 그 신형 화이트 버전의 데코 피니시 호일, 이태리 데코 피니시 호일, 포플러 합판의 데코 피니시 호일의 새로운 가구와 실내 디자인, 그리고 더블 플로어 공법의 아씨에에비뉴 715와 4인 승차 6인 취침 가능한 아씨에에비뉴 715와 아씨에790R 6인 승차 아이 끼면 8인까지 취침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walk-through 할 때 이 공간감이 넓고 침대가 거의 2m, 2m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넓은 공간에 침대 사이즈가 있는 아씨에 790R하고 비교 정격 아씨에에비뉴 715 대 아씨에 790R 이렇게 기함급하고 대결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하고 샤워실은 지금 790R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에 거울을 요청하시면 장착해 드리는데, 그러면 샤워하고 그럴 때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152리터 냉장고가 있고요. 이 손잡이는 출고할 때 반대편으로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밑에 전자레인지, 그리고 캐리어 에어컨하고 냉난방기, 벨에어 냉난방기 이렇게 듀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송도 전시회 지금 지난주 일요일에도 엊그저께도 두 대가 계약됐고 내일도 출고하는데요. 이 추세 때는, 송도 전시회 때는 몇 대 안 남을 수가 있습니다. 송도 전시회에 그 사랑스러운 작은 정성스러운 프로모션 준비하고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혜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씨에에비뉴 715 715와 아씨에790R, 그러니까 7.26m하고 8m급의 기앙급을 비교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금전적 여유가 되셔도 초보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게 1톤, 그러니까 U 플러스 알파 1톤 6.5m부터 시작하라고 하시는데요. 베이스 차만 틀리지 실내 옵션이나 그런 부분은 동일합니다. 안에 보시면은 마이너스 휠 옵션 프로모션 해드리고요. 요트 바닥 프로모션 해드리고요. 지금 1,000만원 상당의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화이트 가구하고 진그레이 가구 두 가지가 있습니다. U테이블의 고정 침대, 그리고 벙커 침대에서 5인 승차, 6인 취침 가능합니다. 진그레이 컬러는 어떤 컬러인지 여기 오버랜드 칸 안성 매장에 오시면은 오버랜드 칸도 3대 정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빠른 출고 가능하고 프로모션 중이니까요. 상반기 프로모션이 아주 정성스러워서 지금 만족 안 하신 분이 없습니다. 요게 진그레이 컬러입니다. 진그레이 컬러도 굉장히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지금 전시회에 1톤은 아직 화이트가 나갈지 진그레이가 나갈지 아직 내부 정리가 안 됐는데 1톤 베이스 아씨에에비뉴 715 그리고 아씨에 790R 기앙급 모터홈이 송도 컨벤시아 동아전람 건축박람회에서 3월 30일 목요일부터 4월 2일 일요일까지 개최될 예정이니까요. 오셔서 계약하시면 좋겠고요. 전시회 때 못 오시면 전후 일주일까지는 프로모션 그대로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요. 오셔서 풍성한 혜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씨에에비뉴 프로모션은 개별 소비세 600만원 지원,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 전면 썬팅 60만원 상당 계속 진행 중이니까요. 그럼 실질적으로 개소세 부가세 포함해서 아씨에에비뉴 715 판매 가격이 1억 4천인데요. 풀 옵션이기 때문에 옵션 가격을 제외하면은 1억 2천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사실 아씨의 에비뉴는 1억 4,100만 원에 추가 옵션이 전혀 없는 풀 옵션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1톤 드림스페이스 U 플러스 알파 아씨에에비뉴 715 그리고 기앙급 아씨에790R 마지막 물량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안성 제일모빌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서동대로 7380이고요. 전시회는 3월 30일부터 4월 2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동아전람 건축박람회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즘 뜨거운 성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